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삼탈워 모드 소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모드는 우마무스메 <laughs> 모드입니다. 자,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잊지 말아주시고요. 이 모드는 유비, 관우, 장비, 조조가 우마무스메 캐릭터로 변경됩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일러스트와 무려 모델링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전투를 해보시면 임마 뭐 그 자체가 강 뭐 예 뭐 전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이 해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음성까지는 변경이 안 되어 있으니 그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
준비들 해라!
일단 이 모드가 아직 테스트 단계라고 합니다. 추후에 일단 고유 스킬도 추가된다고 하고 제 생각이지만 다른 캐릭터들도 더 추가되지 않을까 합니다. 연희무쌍처럼요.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점은 티유피나 MTU 모드가 꼭 있어야 모드가 구동된다고 합니다. 저는 제 티유피 모드 모음집에 이렇게 놓고 하니 문제없이 잘 구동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삼탈워 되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.